혜린님 저 마팔.
나 빼고 다 잡어.
이러면 저격당해요.
자, 이제 자, 한 분만 더 오면 됩니다. 잠깐만. 한 분만 더 오면 됩니다. <laughs> 갈까요?
저는 소맥으로 먹을게요.
소맥! 유진 소맥 드시나요?
네, 저 소맥이요.
아, 맞아요. 그것도 네, 맞아요.
처음엔 나오게 하려 했었거든요. 자,
시청자들이 애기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와서 좋은 인연 한번 만들어 보시죠.
반갑습니다. 되거나 약간 안에 나오는 주인공이 되거나 그런.
20살이고 이름은 홍성현이고 디스플레이 반도체과 다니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20살 박태양이라고 하고요. 심리학과 재학
심리학과요?
ISFP.
ISFP는
저는 20살 임두환이고요. 경영학과 재학 중이고 ENFP입니다.
저는 21살 양찬이고요. 소방과 휴학하고 있고요.
누구요?
소방과요.
소방.
네, 소방.
오.
오케이, 좋아요.
저는 20살 이주연이고 대구에서 온 ENFP예요.
대구에서 왔어요?
저는 21살 전서원이고 그리고 시각디자인과 재학 중입니다.
시각디자인과요? 그건 혹시 어떤 거 하는지 물어봐요. 자, 여러분들 아자스! 아자스!
닥터가 좋아하는 무슨 게임?
게임!
게임 스탑!
아이의 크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자, 잠깐만요. 두한 둘,
두한 두한 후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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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넷.
선, 선, 주연 셋. 주연, 주연, 주연. 태양 넷.
태양, 태양, 태양.
이러면 맞아요.
기억이 안 나.
두환이.
진짜로 이름이 왜 기억이 안 나죠? 왜 이름이
어렵다. 많이 드시는데?
그대로 토끼가 는 말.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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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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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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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억났다.
지금 흑발 접어.
오, 이거 괜찮네.
광주 안 와본 사람 접어.
광주 가봤지. 아, 잠깐만.
나 빼고 다 잡어.
이러면 저격당해요.
저격! 목표는 누구?
누구? 누구? 누구?
20살 아닌 사람 좋아해.
가보. 둘! 두 개 남았어.
이거 두 개 남았어요.
저기!
목표가 여기.
저기 세 개인데.
아니, 나 숨기고 있었는데 이렇게.
자, 자, 자. 자.
아, 갖고 계셨구나.
귀걸이 안 한 사람 적어.
어떡해.
와. 아, 나 귀 이거 4개 뚫려 있는데.
아, 했구나.
아쉽네.
카카오 접어.
야! 야!
아니, 여기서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안 찍히면
어떡해.
참나.
팔로 100만 넘는 사람 저거.
얘들 진짜.
손님을 먹일 생각 없었는데.
아.
나 혹시 여기 한번 약간 변하고 줄 줄 알았어.
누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혜린님 좀 마팔 하세요? 네, 우유랑 밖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안녕하세요. 영상 좀 찍을 때. 자, 반갑습니다. 네. 신나는 거였어요.
사진 한 번만 찍어요.
네, 너무 좋아요 지금.
저랑도 찍어요.
좋아요.
이런 거 찍어줄까요?
들어주실래요?
아, 네. 내가 이쪽.
다시 이렇게.
네. 안 걸려요.
근데 혹시 사진 찍기 싫었어요?
아니. 아, 제가
아니, 잠깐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아, 뭐야 이거?
아, 왜 그래?
왜 저랑 사진 찍기 싫어가지고.
제가 표정이 원래 좀 약간 좀 이래요.
이거 서운해요, 서운해.
아, 다시 가요.
사귀라고 해요, 빨리.
게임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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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스타트! 아, 네!
박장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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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방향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1
2, 3, 7, 8
4, 5, 6
9, 10, 11.
12, 14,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아이고.
중복 돼요? 되지 않아?
중국 안 돼요. 중국 안
마셔 마셔.
마셔.
이렇게 흔드네.
여기 너무 눈사람 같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주사포 주사포 주사포.
네, 찬.
내 들었어.
누가 술을 마셔?
혜림이 마셔 김.
해. 리. 맛있다 쳐 맛있다 쳐.
혜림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뭐야? 뭐야? 둘이 뭐야?
아니 음악 하면 안 되는 거.
맞아, 소리 나면 안 돼.
나 뭐지?
침묵의 007
슬랙스 아니다.
아, 그 있습니다. 이게 더 재밌거든요.
혜림이가 좋아하는
혜림이가 랜덤 게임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본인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인터뷰 따고 있습니다.
아, 아까도 술 안 먹고 있었어.
아이고.
이걸
좀 들어오네. 잘한다.
성현이.
네.
성현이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전 태양님. 전 태양님이요, 태양님.
아, 태양님? 아, 왜?
잘생기셨어요.
태양님은 누가 마음에 드나요?
저 누구라고 말을 이거 이름을 말해야 돼요?
아, 이름 말하면 돼요.
또 혜림.
오, 오케이, 확인입니다. 좋아요. 혜림님은 누가 마음에 드나요?
저 박토우님.
아, 참나. 아, 고맙네요. 뭐 알겠어요. 네.
부끄럽네요.
아, 좋아요. 확인, 확인. 현선님. 누가 마음에 들어요?
아, 저
도원이요? 두한.
두한.
두한님. 왜?
아니, 그냥.
그냥이요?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두한님.
네.
누가 마음에 들어요?
저는 선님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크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 오케이. 어, 왜?
일단은 너무 착하시고 매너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매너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확인입니다.
네.
주연님. 누가 마음에 들어요?
찬님. 양찬.
아, 찬님이요?
너.
왜?
잘생겼어요.
알겠어요. 찬님. 찬님은 누가 마음에 들어요?
주연님
그럼 알겠어요? 네.
여러분 인터뷰 한 번만 해도 되나요?
네.
지금 후님 없으신데 후님이랑 촬영하시는 거 어땠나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신기해요.
<laughs> 다른 거 없어요?
대기업 만든 느낌.
네.
오, 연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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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님 연예인 누구랑 닮은 것 같아요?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차은우요? <laughs> 만약에 다음에 또 이런 거 있으면 참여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네.
오, 그럼 다 같이 안녕! 안녕!